용감한 광물을 더 채취하라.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더 채취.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마움을 전한다.
갑니다. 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보급고를 추가로 건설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계속하세요.
도저히 건설할 수 없다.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멋지지 않아?
동맹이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위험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전투투와가 준비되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네, 네.
투쟁이 시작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자도 업그레이드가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에이, 깜짝 계속하세요. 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안녕들 하신가? 그렇지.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쉬운 일이지.
에이, 깜짝이야.
예.
안 좋은 일이.
어? 왜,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동맹이 교전 중이다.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네. 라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왜, 진정하시고.
에이, 계속하세요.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어이, 좀
무슨 일이죠? 갑니다.
왜, 왜, 진정하시고. 어이, 좀 서두릅시다. 문제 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라자. 네네. 가자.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왜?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연구 완료.
시요?
네. 알겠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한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네. 예, 예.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문제 없습니다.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네네.
싸워라, 레벡.
뭔 일 있어요?
적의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집중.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이런 일이죠.
동맹이 교전 중이다.
특급 배달 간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다른 곳에 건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방어해야
계속하세요.
더 채취하라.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저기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우리 동맹을 공격해. 아군 전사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공격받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좋아. 다들 저거 보여? 나쁜 놈들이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라고. 간단해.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
난 죽으면 죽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마음대로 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예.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광물이 더 필요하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어이, 좀 서두릅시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무슨 일이죠? 뭔 일이 있어요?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갈갈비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군.